일 번 평행이동 x, y를 갖다가 요거에 의해서 점이 옮겨지는 점의 좌표를 구해달래. 자, 봐봐. 요게 있다. 근데 이걸 요렇게 할 거래. 그러면 이 이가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이 됐잖아.
네.
그치? 그럼 얘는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플러스 일만큼 됐잖아?
마이너스
육이겠죠? 끝.
마이너스 일, 육.
됐지? 어, 그 다음 거.
오, 빼기만 잘하면 돼.
음, 그 다음 거는 얘가 요렇게 됐대.
빼기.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오.
그치? 얘가 마이너스 오 콤마 요렇게
오.
마이너스
됐대.
오.
그치?
약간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간 느낌이에요. 더하기 빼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다음에 자, 삼 번은 삼 번은 얘를 요만큼 옮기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 콤마 얘가 요만큼 이동하니까 일이 되겠죠? 이게 네. 끝이에요. 됐죠? 이것처럼 쉬운 거 없지? 자, 이 번 다음 방정식에서 나타내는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자, 좀 전에는 점은 그대로 옮기면 됐어. 근데 이번에는 도형을 갖다가 움직여. 도형을 갖다 움직일 때는 자, 이가 있어요. x를 삼만큼 움직였대. 그러면 요렇게 거꾸로 들어가. 그 다음에 y를 갖다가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였대. 얘도 요렇게 거꾸로 들어가고 뒤에 요렇게 써주면 끝나요. 그래서 정리 한번 해주면 얘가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는 영 요렇게 되겠지? 이해 갔어요? 점은 그대로 더하기 빼기 그냥 해주면 돼. 근데 지금 도형이라 그랬어. 도형, 함수로 움직일 때 일일 때는 요렇게 돼 있는 애 거꾸로 집어넣어주고 요렇게 돼 있는 애 거꾸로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 거. 자, 여기를 요만큼 움직였대. 그러면 거꾸로 들어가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를 요만큼 움직였대. 그러면 얘는 y, 그렇지, 플러스 이의 제곱 요렇게 될 거라서 얘가 답이 돼. 이해됐죠? 응. 자, 삼 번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이 된다. 이때 상수 k 값을 구해달래. 자, 옮길게요. 요거를 갖다 옮길 건데 이 가만히 놔두고 얘를 마이너스 삼만큼 움직였대. 그러면 x 플러스 삼이 되겠죠? 이해갔어? 거꾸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지금 얘 y를 갖다 움직일 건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가만히 이렇게 놔둘게요. 그 다음에 얘를 이만큼 평행 이동했대. 그러면 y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 자, 전개해줄게요. 전개하면은 얘 정리까지 해줄게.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팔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될 거야. 정리한 것 뿐이에요. 그러면 지금 봐봐요. 이엑스는 똑같아요. 마이너스 y 똑같아요. 이가 얘가 돼야겠지. 이해 갔죠?
날먹이야 날먹.
그러면 그래서 그러면 팔 플러스 k가 이래. 그럼 k는 마이너스 육 요렇게 답이 나와요.
점을 갖다가 대칭 이동을 할 건데 지금 내가 일 콤마 사를 찍어놨어. 자, 이 점을 갖다가 X축 대칭을 해볼게. X축 대칭을 한다면 요걸 기점으로 접겠지? 그럼 이 점이 일, 이, 삼, 사 여기에 찍히겠네요. 이해 갔어요? 요걸 갖다가 딱 접으면 이 점이 여길로 내려오겠죠? 이해 갔어요? 그래서 X축 대칭을 했더니 일, 마이너스 사가 됐어요. 그래서 X축 대칭을 하면은 여기서 나오는 조건이 뭐가 들어가냐면 얘는 어, Y를 갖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돼. 이해 갔어요? 그 다음에 이번엔 Y축 대칭을 해줄게. Y축 대칭을 해주면 이 점을 갖다가 요걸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옆으로 옮길 거야. 그러면 여기 이렇게 위치하겠죠? 여기 이렇게 위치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일 콤마 사가 될 거예요. 그럼 Y축 대칭했다는 거는 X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돼요. 이해갔어? 그 다음 원점 대칭 한번 해볼게요. 원점 대칭. 원점 대칭 같은 경우는 Y축으로 한번 접어. 그 다음에 X축으로 한번 접을 거예요. 그럼 이 점이 이제는 여기로 내려오겠지? 그럼 얘는 갖다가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사라고 표현하겠죠? 그러면 얘는 X도 마이너스가 붙고 Y도 마이너스가 붙을 거예요. 이해갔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Y는 X 대칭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 선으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야. 이 선으로 접어주면은 이 점은 여기에 가겠죠? 그럼 얘는 사 콤마 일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얘는 X와 Y의 값이 바뀌는 게 이게 Y는 X 대칭이 될 거예요.
저거 써도 돼요.
그래서 문제 들어갈게요. 사 번 점 마이너스 삼 콤마 오를 다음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해달래. 자, 요거를 갖다가 X축 대칭했대. 뭐를 마이너스 붙이지? 그치, Y를 마이너스 붙이니까 얘는 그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얘를 Y축으로 대칭 이동하면 어, 어디다가 마이너스 붙일까?
X 삼 오.
그치? 그럼 얘가 그치, 삼 콤마 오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은 어떻게 한다고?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오.
둘 다 마이너스.
어, 둘 다 삼 콤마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 갔지? 어, 그 다음에 직선 y는 x는 어떻게 하기로 했지?
오 콤마 마이너스 삼.
어, 둘이 자리를 바꿔서 오 콤마 마이너스 삼 이렇게 끝. 오 번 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일을 다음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어. 자, x축이라고 하는 건 어디다 마이너스? 그치, y에다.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해줘요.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이렇게 쓸 거야. 근데 이렇게 쓰면 답이라고 하긴 조금 애매해. 이걸 어떻게 쓸 거냐면요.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 이렇게 해줄게. 얘랑 얘랑 같은 거잖아.
이해 갔어? 전개하면 똑같이 생겼잖아. 이해 갔죠? 어, 이렇게 한번 쓰면 되고요. 이번에는 y축 대칭했대. y축 대칭했다는 거는 x에다가 마이너스 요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얘를 바꿔주면은 얘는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요렇게 쓰겠지. 그 다음에 자, 원점 대칭은 어디다 마이너스 붙인다고?
둘 다.
그치, 둘 다 붙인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일이래. 그럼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일.
Y 플러스 일의
됐죠? 그 다음에 y는 x는 어떻게 바뀐다고?
바꿔요 그냥.
그치, 둘이 바뀌어요. 그러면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이렇게 답을 쓰면 돼요. 육 번 점 이 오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해달래.
또 날먹 날먹 냄새가
자, 보자. 얘를 갖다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X랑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한 상태로 x축으로 이만큼이 움직였대. 그럼 얘가 이만큼 움직이니까 몇이?
영.
어, 그치. 영이 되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만큼.
마이너스 팔.
그치, 마이너스 팔. 그래서 요렇게 답이 될 거예요. 팔 번 두 점 A 이 오랑 B 삼 이와 Y축 위의 점 P에 대해서 에이피랑 비피의 최소값을 구해달래. 그러면 자, 요렇게 그었을 때 이, 일, 이, 삼, 사, 오 여기에 A가 있고요. 삼, 이 요렇게 B가 있어요. 근데 지금 봐봐. Y축 위에 점 P라 그랬기 때문에 이 P는 움직이는 점이야. 딱 정해져 있는 점이 아니야. 그럼 우리가 이거를 정확하게 어디다 찍으면 최소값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어, 이 P를 어디다 찍지? 어디다 찍는 게 최소값이지? 라고 생각을 할게. 그럼 만약에 P가 얘가 이렇게 연장이 돼 있어서 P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볼게. 그럼 에이피가 이렇게 될 거고 비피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길어서 이건 최소값이 될 수 없을 거야. 그러면 이 점을 점점 내려서 한 이쯤에다 이렇게 놔둬볼게. 이쯤에다 이렇게 놔두면 얘 더하기 얘가 되기 때문에 아까 것보다는 작은 값이 나올 거야. 이해 갔지? 그러면 이것보다 살짝 더 내려서 요 정도? 얘, 얘 이런 식으로도 구할 수 있겠지? 근데 이렇게 찾기엔 너무 한도 끝도 없어. 그치? 그래서 이 문제 어떻게 풀 거냐면요. 요 좌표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킬게. 그러면 얘가 몇 콤마 몇이 될까요? A-가 마이너스 이 오가 될 거예요. y축 대칭했어. 그러면 얘가 여기에 찍히겠지? 이해갔어요? 그러면 자, 얘를 요렇게 이어볼게. 요렇게 이으면 일자기 때문에 이것보다 짧은 건 나올 수가 없어.
딱 펴졌기 때문에 이게 최소값이 될 거야.
발목이네.
그러면 자, 이 점이 P가 될 거고요. 얘가 다시 이동된 요거 더하기 요거가 답이 되겠죠? 근데 우리 이거 꺾인 거 구할 수가 없잖아. 왜냐면 P에 대해서 정확히 나오는 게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구하겠어? 지금?
그냥 그냥 길이 구하면 되지 않아요?
그치?
점과 직선 사이
그렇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하겠지. 어, 그럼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 콤마 오였고요. 얘가 지금 삼 콤마 이야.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하면 문제가 끝나는 거지. 그러면 삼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다 루트 씌우면 이게 최소값이 되겠지. 그래서 얘 답이 루트 삼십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y축 위에 점이라 그러면 요걸로 대칭을 하면 되는 거고, 문제 바뀌었어. 만약에 y축이 아니라 x축이었어. x축이었다면 이 점을 갖다가 x축으로 얘를 요렇게 대칭 이동해서 요렇게 그어서 문제 풀겠지. 이해갔어? 요렇게 푸는 문제였어요. 자, 직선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이 원 얘의 넓이를 이등분한대. 자, 우리는 직선이 있을 거야. 직선이 원을 이등분했대. 자, 봐봐. 원이 이렇게 있다? 그럼 이 직선이 어떻게 지나가야 이 원을 이등분으로? 그치? 중점을 지나가야 돼. 중점을 딱 이렇게 지나가야지 그래야 딱 이등분이 되는 건데, 자, 봐봐. 우리는 얘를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자, 우선 움직여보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그러면 뭐가 바뀌어요? 그치? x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 요렇게 될 거야. 그리고선 요거 대칭했다는 거는 x랑 y 자리를 바꾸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요렇게 직선이 정확하게 나타나 있어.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 얘 중점을 지나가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 얘의 중점은 a, 일이 될 거야. 이해갔어? 그럼 이 직선에 이 중점이 어떻게 돼야 돼?
대입하면은.
그치? 이거 대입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은 영이라서 마이너스 이가 a가 되고 답이 일 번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